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사십팔 년 십이월에 유엔 결의안은 왜 빼버리셨습니까?
빼, 빼버리지 않았고요.
교육과정에서 이천십팔 년 교육과정에서 문재인 정부 교육과정에서 빼버렸습니다.
그렇게
그 전에 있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한국사 교육과정을 새로 만들면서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유엔 결의안을 교육과정에서 빼버렸거든요. 왜 빼버리셨습니까?
빼버리지 않았고요. 이게 그 이제 국정교과서에서 검인정 교과서로 바뀌면서 그 부분은 교과서에 따라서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여덟 쪽 모두 대한민국 정통성을 명확히 적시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빼버렸다는 것은 오해이시거나 과도한 해석이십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이 부분을 연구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문재인 정부에서 나온 한국사 교육과정에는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거 빼서 없어졌어요. 대한민국이 한반도 유일한 합법정부냐 아니냐 교육과정에 아까 있다고 그러셨는데 장관님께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교육과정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걸 보세요.
실자까지도 없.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를 빼버렸다라는 게 신문기사로 나온 겁니다. 여기 아무리 찾아보세요. 있나? 없습니다. 그 이천구 개정교육과정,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 엄연히 대한민국 정부는 유엔으로부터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로 승인받은 사실에 유의한다라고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빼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내용 빼버리니까 교과서들이 어떻게 서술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한국사 교과서 팔 종 가운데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유엔 결의안을 제대로 쓴 교과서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선거가 가능했던 지역에서 유일한 합법정부 뭐 이런 식으로 써놨어요. 유엔 결의안을 완전히 왜곡한 거죠. 그 얘기는 우리나라가 남한에서만 유일한 합법정부라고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서술입니다. 우리 헌법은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고 함으로써 북한 정권을 합법정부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만이 한반도의 합법정부라는 뜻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내용을 교육과정에서 빼버렸다는 사실을 부인하셨는데 이 내용을 빼버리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훼손하는 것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런 답변하신 거 아닙니까? 이, 이 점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역대 교육과정에는 한반도 유일 합법 정부라는 표현은 없었습니다. 의원님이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집필 기준에 이천구 년 교육과정에서부터 해당 표현이 있었는데 현행 교육과정에서는 집필 기준을 대강화하지 않았습니까?
없었으면 저 법을 어떻게 만들어 왔겠습니까?
그래서 그 표현이 없습니다만 지금 현행 역사 교과서에도 한반도 유일 합법 정부라는 표현이 여덟 개의 교과서에 표현은 조금씩 다릅니다만 이런 취지의 내용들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혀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가 아니라 남한만의 합법정부라는 식으로 써놨잖아요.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빼버린 게 확실한 게요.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에 분명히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천십오 교육과정, 역사교육과정 사십삼 쪽에 나와 있습니다.
없는 거를 제가 있다고 하겠어요? 빼버렸다는 의미가 뭡니까? 전에 있던 거를 없애버리는 게 빼버리는 거죠. 제가 질문한 내용이 교육과정에서 빠졌다라는 거지 교과서에서 빠졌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교육과정에서 빼버리니까 교과서에서는 어, 검정 통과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정통성 부정하는 서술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유엔 결의안이 왜 중요하냐. 일 년 반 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유일한 합법 정부인데 불법적인 정권이 침입을 해왔기 때문에 유엔군이 십육 개국에 참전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데 이걸 빼버렸기 때문에 제가 계속 문제 삼고 있는 거 아닙니까?